본 동영상은 WHODAS 이 점 영에 대한 교육 동영상으로 기능장애 평가 도구인 WHODAS 이 점 영의 개념과 특성을 이해하고 삼십육 항목 인터뷰 버전을 임상 현장에서 직접 활용할 수 있도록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동영상은 WHODAS 이 점 영 사용자 매뉴얼 내용을 바탕으로 실무에 필요한 내용을 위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이 장의 학습 목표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학습을 마친 후 여러분은 기능장애 평가의 개념과 필요성, 그리고 질문 답변 시의 참고 기준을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학습을 마친 후 달성하게 될 학습 목표를 잘 기억하시고 학습을 시작해보세요. WHODAS 이 점 영의 평가 영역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WHODAS 이 점 영의 평가 영역은 총 여섯 가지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해하기와 의사소통을 평가하는 인지 영역, 이동하기와 돌아다니기를 평가하는 이동 영역, 개인위생, 옷 입고 벗기, 먹기 및 혼자 지내기 등을 평가하는 자기관리 영역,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을 평가하는 어울리기 영역, 가사역할, 여가, 직장 및 학교 생활을 평가하는 일상활동 영역, 그리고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기, 사회활동에 참여하기 등의 참여 영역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인지 영역입니다. 여기서는 의사소통과 사고활동을 평가합니다. 집중하기, 기억하기, 문제 해결하기, 학습하기 및 의사소통하기를 포함하는 특정 영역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이동 영역은 서 있기, 집안에서 이동하기, 집 밖으로 나가기 및 장거리 걷기와 같은 활동을 평가하고요. 자기관리 영역에서는 위생, 옷 입기, 먹기 및 혼자 지내기를 평가합니다. 다음으로 어울리기 영역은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 맺음 속에서 건강 상태로 인해 직면할 수 있는 어려움을 평가합니다. 여기서 다른 사람이란 배우자나 파트너, 가족 구성원 또는 친한 친구 등과 같이 친밀하거나 잘 아는 사람 혹은 낯선 사람과 같이 잘 모르는 사람을 포함합니다.
다음은 일상활동 영역입니다. 여기에서는 일상적인 활동, 즉 거의 매일 수행하는 활동으로 가사 역할, 여가, 직장 및 학교와 관련된 활동에서의 어려움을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참여 영역은 지역사회 활동, 대상자의 주위 환경에서의 장벽과 방해, 그리고 개인의 존엄성 유지와 같은 사회적 차원을 평가합니다. 질문들은 대상자의 건강 상태에 의해 영향을 받는 다양한 개인 및 환경 등의 요인들을 포함합니다. 모든 WHODAS 이 점 영 버전에서 응답자는 다음의 참고 기준을 염두에 두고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참고 기준을 살펴보면 응답자가 건강 상태 때문에 겪은 어려움의 정도를 지난 삼십 일 동안의 좋은 날과 나쁜 날의 평균으로 응답자가 일반적으로 수행하는 활동에서 응답하며 지난 삼십 일 동안 경험하지 않은 항목에는 표기하지 않습니다. WHODAS 이 점 영은 삼십육 항목, 십이 항목 및 십이 항목 플러스 이십사 항목의 세 가지 버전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필요한 정보, 연구 설계 및 시간 제한에 따라 WHODAS 이 점 영의 세 가지 버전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삼십육 항목입니다. 삼십육 항목은 여섯 개의 기능 수행 각 영역별로 점수를 매기고 전체 기능 수행 점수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삼십 일 동안 어려움을 겪은 일수에 대해 후속 질문이 있습니다. 삼십육 항목 버전은 면접관 기입, 자가 기입 및 대리인 기입의 세 가지 다른 형식으로 제공되며 평균 인터뷰 시간은 약 이십 분입니다. 다음은 십이 항목입니다. WHODAS 이 점 영의 십이 항목 버전은 시간 제한으로 긴 버전을 적용할 수 없는 상황에서 설문조사 또는 건강 결과 연구에서 전반적인 기능 수행에 대해 간략히 평가하는 데 유용합니다. 십이 항목 버전은 삼십육 항목 버전의 팔십일 퍼센트를 설명하는데요. 삼십육 항목 버전과 마찬가지로 십이 항목 버전도 면접관 기입, 자가기입 및 대리인 기입의 세 가지 형식이 제공되며 십이 항목 버전의 평균 인터뷰 시간은 오 분입니다. 다음으로 WHODAS 이 점 영의 십이 플러스 이십사 항목 버전은 십이 항목과 삼십육 항목 버전의 단순한 혼합 버전으로 인터뷰 또는 컴퓨터 적응 검사용으로만 기입됩니다.
WHODAS 이 점 영의 기입 방식에는 자가기입식, 인터뷰 및 대리인 기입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자가기입은 WHODAS 이 점 영 기록지에 자기가 직접 기입하는 방식입니다. 모든 문항은 비슷한 형태이며 실행 시간과 반응 척도가 동일합니다. 다음은 인터뷰 방식입니다. WHODAS 이 점 영 인터뷰 방식은 면접관이 직접 또는 전화를 통해 대상자의 기능 수준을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인터뷰 수행을 하기 전 면접관이 숙지해야 할 자세한 내용은 본 동영상의 삼 차시에서 교육받을 수 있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제작한 WHODAS 이 점 영 사용자 매뉴얼의 칠 장과 십 장에서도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는 인터뷰 대상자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으로부터 기능 수행에 대한 견해를 얻는 것이 바람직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구성원, 돌봄 제공자 또는 다른 관찰자에게 WHODAS 이 점 영의 기능 수행 영역에 대한 견해를 요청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WHODAS 이 점 영의 평가 영역은 인지와 이동, 자기관리, 어울리기, 가사 역할이나 여가, 그리고 직장 및 학교에서의 일상활동, 지역사회와 사회활동에 참여하기 등이 있습니다. 모든 WHODAS 이 점 영 버전에서 응답자는 다음 여섯 가지 참고 기준을 염두에 두고 질문에 답을 합니다. WHODAS 이 점 영의 항목 구성은 면접관 기입 삼십육 항목의 평균 인터뷰 시간은 이십 분으로 구성되며 십이 항목 버전은 삼십육 항목 버전의 팔십일 퍼센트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항목과 이십사 항목의 단순 혼합 버전은 십이 항목으로 문제가 있는 영역을 선별, 최대 이십사 개까지 추가 항목을 질문할 수 있습니다. 평균 시간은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WHODAS 이 점 영의 기입 방식은 자가 기입 방식, 직접 또는 전화로 가능한 인터뷰 방식, 세 번째로 가족 구성원, 돌봄 제공자, 다른 관찰자에게 대상자의 기능 수행에 대한 견해를 들어 기입하는 대리인 기입 방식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WHODAS 이 점 영의 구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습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